안녕하세요. 연애고수TV 송미정입니다. 무탈한 하루하루 보내고 계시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양아치가 되어버린 어느 40대 후반의 남자 이야기입니다. 이 남자는요, 세상에서 여자 꼬시는 게 제일 쉽다는군요. <laughs> 그럼 이 남자가 어떤 방식으로 양아치 인생을 살고 있는지 들려드릴게요. 남자가 내세울 수 있는 건 잘생긴 외모, 그리고 180cm의 큰 키입니다. 언뜻 공유를 연상시키는 외모에 몸이 좋다 보니 지나가는 사람들이 한 번씩 쳐다보고요. 식당에 가면 탤런트 아니냐 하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어려서는 육상선수로 잠깐 뛰었는데요. 집에서 뒷바라지 해줄 형편이 안 됐대요. 그래서 포기했답니다. 외모가 눈에 띄어가지고요. 박카스 광고 등 광고 몇 편을 찍었는데 연예계로 진입하지는 못했어요. 어머님이 일찍 돌아가셨나 봐요. 그래서 상계동 작은 연립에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와 남동생과 같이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의 작은 사립대를 졸업한 이 남자는요, 한 직장에 정착하지를 못했어요. 20대 중반에 미용실을 운영하는 여자하고 결혼을 했는데요. 잘생긴 외모 탓인지 타고난 끼 탓인지 결혼 이후에도 여자 문제는 끝이 없었고요. 여자는 생활력도 없고 외도만 일삼는 이 남자와 아이 한 명을 낳고 바로 이혼했습니다. 근데 이혼한 이후에도 남자는 양육비는커녕 애 얼굴 한 번을 보러 안 갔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는 아빠가 누군지도 모릅니다. 아마 길에서 자기 자식을 만나도 모를 거예요. 그리고서 이혼한 이후에 카드 영업사원, 보험 설계사 등등을 전전하던 남자는 외모 따라 <laughs> 삼천리인가요? 룸사롱 마담에게 픽업됩니다. 남자는 애교가 있습니다. 잘생긴 남자가 애교를 떨고 붙임성이 좋다 보니까요. 룸사롱에서 운전도 해주고 진상손님 관리도 해주고 그쪽 여자한테 인기 폭발입니다. 이때 남자는요, 아마 자기가 가야 할 길을 알게 되었나 봅니다. 자기는 앞으로 자기보다 연상의 외모는 그저 그렇고 착하고 돈이 있는 여자를 선택해야 인생을 편하게 살 수 있다는 거요. 여자가 자기를 만나주는 걸 감지덕지해야 돈도 주고 하잖아요. 젊고 예쁜 여자를 애인으로 두고 싶은 마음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럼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요. 그 여자들하고는 가끔씩 즐기기만 하고 메인은 이모 같은 여자를 선택하는 거죠. 그렇게 술집 삐끼 생활을 하다가 만난 두 번째, 그러니까 술집 여사장하고요, 두 번째 결혼을 합니다.
그 여자는 이 남자의 외도를 모른 척 해줬고요. 남자는 여자한테 얹혀 지냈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남자는요, 그냥 동네 양아치 수준으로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새로운 반전이 시작이 되는데요. 결혼한 지 석 달 만인가? 되게 아무튼 짧은 기간에 그 여사장이, 술집 여사장이 병으로 죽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병으로 사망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그런데 여자가 죽자마자 무슨 이유에선지 남자는 화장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여자 집에 알리지도 않고 화장을 해버려서 여자 언니는 동생이 죽은 사실도 몇 달 뒤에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자의 죽음에 대해서 가족들은 의문을 가졌지만 남편이 화장해버렸는데 뭐라 하겠어요. 그러니까 남편으로서의 권리 행사를 한 이 남자를 어떻게 하지는 못했죠. 그리고 남자는 이 여자가 죽고요. 두 달도 안 돼가지고 여자가 남긴 유산을 가지고 드디어 강남으로 입성을 합니다. 이때부터 남자의 화려한 신분 세탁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큰 돈은 아니었지만 몇 년 놀고 먹을 수 있는 돈을 손에 쥐게 된 남자는 강남에서 일단 제일 큰 골프 연습장에 등록을 하고 골프를 시작합니다. 연습장에는 뭐라고 자기소개를 했냐면요. 외국에서 대학을 졸업했고 증권회사 펀드 매니저로 수십억의 고객 돈을 관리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시간구애를 받지 않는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낮에도 연습장에 가려면 시간 여유가 있는 직업이라고 해야 믿으니까요. 아버지가 대기업 임원인데요. 재혼을 하셔서 혼자 독립해서 살고 있다는 그럴싸한 이유도 됐습니다. 지점장이 자기가 출근만 하면 인사를 90도로 하고 자기 수탁고로 지점을 먹여 살리고 있다고 자랑도 합니다. 신분 세탁에 스토리를 더하니까 사람들이 사실로 믿더군요. 외국에서 대학 나온 젊고 잘생긴 30대 후반의 펀드 매니저가 여자친구도 없다 하니 골프장 노처녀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남자 주변은요, 늘 여자들이 바글거렸고요. 남자랑 라운딩 나가려고 안달이 났습니다. 게다가 이 남자는 겸손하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겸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죠. 본인이 아는 게 없으니까 누가 좋은 주식 추천해달라고 해도 자기는 추천 안 한다고 할 수밖에 없어요. 또 말을 길게 하면 지식이 없는 거 탄로나니까 말을 안 하고 조용히 있게 되죠. 그러니까 겸손하다는 말을 듣게 되는 거고요. 젊고 예쁜 여자들이 이 남자 눈에 들기 위해서 진짜 남자가 연습장에 가는 시간에 맞춰서 치장을 하고 나왔지만 남자는 어차피 즐기는 여자들은 예전부터 넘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자기 인생의 로또가 되어줄 돈 많은 연상녀를 찾아야겠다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남자 한 번 제대로 못 사귀어 본 노처녀 세무사가 눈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강남에 아파트를 가지고 있었고 돈 쓸 곳이 없어가지고 통장에 돈이 넘쳐나는 10살 연상의 수수한 외모를 가진 골프강이었습니다. 이 세무사 여자가 로또다라고 생각한 남자는 식은 죽 먹기보다도 쉽게 여자를 꼬셔서 곧바로 두 사람은 살림을 차립니다. 월세도 아낄 겸 여자 집에서 살림도 아니 여자 집에서 살면서 여자가 골프 연습장 하나 차려주면 평생 돈 걱정 없이 살겠다 싶었던 것 같아요. 자, 세무사 여자 덕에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날 줄 알았던 남자는 그런데 아뿔싸 여자 직업이 신중하고 신중한 세무사라는 사실을 깜빡했죠. 같이 살다 보니까 여자는 남자가 출근 시간이 일정하지 않다는 사실을 의아해했고요. 자기는 야근하기 일쑤인데 아무리 고액재산가의 돈을 관리하는 일이라고 해도요, 남자가 너무나 시간 여유가 많다는 사실이 이상했어요. 더 큰 문제는 여자가 남자에게 돈을 풀지를 않았습니다. 골프 연습장을 차려주기는커녕 남자한테 매달 <laughs> 100만 원의 생활비를 내라고 요구했대요. 자, 남자는 알았어요. 자기가 로또를 잡은 게 아니라 꽝을 잡았다는 걸요. 그렇지만 이미 연습장에서는 소문이 나가지고요, 다른 여자를 잡을 수도 없었던 남자는 예전에 누나 동생으로 알고 지냈던 술집 여사장을 찾아갑니다. 그 여사장은 남자가 백수 건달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숨길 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사장하고 술을 마시고 취한 척, 그 전부터 좋아했던 척 여사장하고 섹스를 하고요. 그 여자와도 동거를 하면서 이제는 술집 여사장 집과 세무사 여자 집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골프 여사장이 그랬나 봐요. 세무 골프 프로 자격증만 따면, 아니, 세미 골프 프로 <laughs> 자격증만 따면요, 골프 연습장을 차려주겠다고 약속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세무사 여자한테는 아버지가 창원의 부품회사를 차렸는데 물려받으라고 해서 지방에 자주 가봐야 된다라는 알리바이까지 완벽하게 만듭니다. 일주일에 반은 술집 여사장 집에 살면서 연습장에 가서 연습하고요. 일주일에 반은 강남 세무사 여자 집에서 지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중의 생활을 했는데, 남자의 신혼이 아무래도 미심쩍었던 세무사 여자가 남자의 뒷조사를 합니다. 결국은 미혼이라던 남자가 결혼을 2번 했으며 외국에서 대학을 졸업했다는 것도 펀드 매니저라는 것도 거짓이라는 걸 알게 되죠. 그리고 이상한 느낌에 메모해뒀던 술집 여사장하고 만나서 모든 걸 확인합니다. 술집 여사장한테 화도 나지 않더랍니다. 둘이 서로 망연자실, 그런 남자를 사랑한 서로를 동정했다나요. 술집 여사장은 남자가 강남에 친구랑 같이 살고 있는 줄 알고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유학파의 부잣집 아들도 알고 있었던 세무사 여자.
백수건달인 건 알았지만 여자랑 같이 살고 있었던 건 몰랐던 여자. 두 여자는 도대체 그동안 누구를 만나고 있었던 걸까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날 이런 해프닝이 있었대요. 두 여자가 만나는 중에 술집 여사장 핸드폰으로 남자한테 전화가 왔대요. 자기야, 내일 갈게. 보고 싶다. 사랑해. 라고요. 여자가 나도 사랑해 하고 전화를 끊자마자 이번에는 세무사 여자 핸드폰으로 전화가 와서 자기야 사랑해. 여기 창원인데 너무 보고 싶다라고요. 그러니까 두 여자가 같이 있는 줄 꿈에도 몰랐을 그 남자는 이렇게 각각 여자한테 전화를 하고 정작 본인은 젊은 여자와 모텔에서 뒹굴고 있었습니다. 두 여자는 서로 어이가 없어서 멍하게 있다가 일어났다네요. 그리고 그날 밤 두 사람이 동시에 남자 짐을 모두 뺐고요. 술집 여사장 집에 가서 자초지종을 모두 들은 남자는 세무사 여자가 지하에 내어놓은 짐을 조용히 챙겨갔다는군요. 나중에 남자는 세무사 여자한테 전화해서 네가 골프 연습장만 차려줬으면 내가 술집 여사장을 안 만났을 거라고 했다네요. 이게 말입니까 <laughs> 막걸리입니까 여러분? 아마 이 남자는 지금도 어디선가 세탁된 신분으로 여자들을 만나고 있겠죠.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여자 꼬시는 일이었다는 남자의 말이 한동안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자분들, 남자의 보이는 모습에 절대 넘어가지 마세요. 만나는 분 신원도 확인하시고요. 절대요. 이상 연애고수TV 송미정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Now it's feeling like a climb, already on the edge. Just time on the rise. The top smiles at me and say, oh, life could be so simple, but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put your son on replay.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